오, 우리 혜림이 잘 움직이네. 오, 춤추는 거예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오, 손수건을 이용한 춤추기. 수건 집었어, 혜림이가. 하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에구, 에구, 에구. 춤을 추는 거예요. 짠! 짜자자잔! 음, 어, 또 손수건 잡았어? 또 손수건 잡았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카메라 막 줄을 발로 막 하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살풀이 하는 거야. 수건 잡고. 대단하네. 대단하네, 우리 혜림이. 나비야 하고 춤추는 거야. 띠용띠용. 오, 오. 댄스, 댄스, 댄스 하는 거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나비가 멈췄네? 나비가 멈췄네? 가까이 가서 나비를 볼까요? 나비가 가까이에서 볼까요? 음. 뒤집고 싶은데, 뒤집고 싶은데, 안 뒤집어져, 아직은. 카메라. 혜림아, 할 말 있으면 해봐요. 오늘 뭐하고 놀았는지 말해봐. 오늘요, 혜림이는 춤을 췄어요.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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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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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막 댄스를 추네, 그치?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히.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댄스 머신 전혜림. 빰빰빰빰빰빰빰. 에이구, 살이 걸렸어, 추다가.
에이, 숨을 고르고. 네. 다시 한번. 댄스, 댄스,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오이구, 살풀이. 헤이야디야. 헤이야디야. 오야, 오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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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야디야. 댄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또 먹었어? 넘어와서? 너무 격하게 추시는 거 아니에요? 응. 재채기 한번 해주고. 다시 한번 살풀이. 어이구, 잘하네. 다시 한번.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나나, 나. 나나나나나나. 나, 나나나나나나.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롤롤롤롤롤롤롤롤롤. 이불도 막 다 걷어차는 거야? 어? 노래도 하면서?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춤 다 췄어요? 아직 덜 췄어요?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춤 다 췄어요? 아직도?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호이 호이 호이. 호이 호이 호이. 오, 혜림이 너무 힘들겠다. 춤 너무 많이 춘다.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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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날개짓이 너무 예쁜 나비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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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풀이로 마지막 마무리. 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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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네.